주리야. 음악이 딱 맞아주네. 우리 방랑카맨 오늘 대박나는 날이네. 이야. 주리. <laughs> 두려워? 두려워? 절대 두려워하지 마라. 이 세상 방랑카맨이 우리 주리를 지키고 있으니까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 없다. 어이구, 우리 주리 편안하게 쉬자. 어짜. 이야, 진짜 환상적이다, 환상적이야. 야, 기가 막히다. 야, 이렇게 아름다운 방랑카맨의 주거지. 이야, 진짜. 야, 박쥐처럼 여기 딱 매달리고 싶은데 매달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응? 박쥐처럼 이렇게 딱 <laughs> 매달려가지고 쫙 있으면 끝내줄 것 같은데. 야, 이야, 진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집이다. 이야, 이거 봐라, 이거. 이 아름다운 이 멋진 인테리어 과연 누가 했을까? 이야, 이야, 끝내준다. 아, 저 바위를 한번 바라봐라. 이야. 아, 멋진데. 이야, 방랑카맨의 최고급 주택 한번 실내를 한번 구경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창문도 아주 큼지막한 게, 이야, 진짜 잘 돼 있네. 이야, 이 천장에 오묘한 이 인테리어. 이야.
야, 이 선반 봐라 이거. 이쪽에는 복숭아를 놓고, 이쪽에는 자두를 놓고, 이쪽에는 포도를 놓고, 야, 수납 공간이 아주 다양하게 엄청나게 많이 잘 만들어져 있어요. 이야, 완전히 벌집처럼 수납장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이거는 자연이 빚어낸 방랑카맨의 수납장. 이야, 진짜 이걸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가. 눈으로 보고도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는 무아지경의 인테리어. 이야, 여기는 쌀을 가득히 넣어 놓으면 한 10년은 먹을 수 있는 곡간이 되겠네요. 이야, 여기는 감자, 어? 여기는 고구마, 이야, 여기는 대파, 여기는 양파, 여기는 조미료, 소금, 아, 여기는 고춧가루, 된장. 이야, 뭐 없어서 못 넣겠네. 공간은 아주 많아요. 아, 통풍도 기가 막히게 되는 방랑카맨의 창문. 이야, 푸른 하늘이 보이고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창문이 만들어져 있는 최고의 방랑카맨의 주택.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을 간직하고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방랑카맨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다 할 수 있는 삶의 터전입니다. 이야, 창문에서 바라다보는 바깥의 절경.
아, 멋지다. 아, 진짜 좋다. 야, 이게 바위가 부서지는 바위라 부서지기만 하면 매달리면 끝내주겠는데, 부서지겠는데.
감사합니다.
야, 여기다가 철심을 박아서 태경공원 하나 만들어서 운동을 할 수도 있는 아주 최고의 공간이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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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야.
저무는 하늘역에 별 하나 띄었는데 그대 맘에 떠오르던가요?
주리야, 주리야, 이상해. 아, 좋다. 야, 이걸 어디에서 빛이 반사돼가지고 빛이 들어오지? 빛이 전혀 들어올 수가 없는 공간인데 희한하다. 아, 알았다. 이유는 알았어. 야, 저 바깥에다가 대형 거울을 달아서 햇볕을 반사시켜서 이쪽에다 태양열을 집어넣는다. 아, 그러면 천연 조명등이 되겠네. 이야, 핸드폰에서 반사되는 햇볕이 천장에 매달려 있다. 이걸 확대를 하면, 아, 그래. 알았어. 아주 좋은 생각이 떠올랐네. 이야, 이 선반. 이야, 방랑카맨 금은 보화를 가득하게 만들어서 이곳에다가 얹어놓으면 딱 좋겠구나. 주리씨, 사랑해요.